세상에 떠돌아다니는 이야기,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없는 이야기들을 들어보고 믿거나 말거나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름다운 발명가입니다. 헤디 라마르는 1930, 40년대 헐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인데요. 삼손과 데릴라에서 데릴라 역을 맡았던 아름다운 배우죠. 배우로서도 크게 성공했지만 라마르는 과학자면서 공학자였습니다. 남편이 오스트리아의 무기 제조업자였는데요. 사이가 썩 좋지 않았지만 일은 함께 했습니다. 그 일이라는 게 무선 통신 기술의 암호화와 보안 강화. 남편이 라마르에게 기술을 개발해달라고 요청했죠. 조지 안소프라는 과학자와 주파수 변조 기술을 개발해냅니다. 하지만 곧바로 적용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이 기술은 무선통신 기술의 혁신이 되는데요. 바로 우리가 쓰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에 쓰이게 되죠. 당시엔 여배우가 만든 기술을 달갑게 보지 않았습니다. 거의 무시했죠. 그렇게 50년이나 지나서야 상을 받게 되는데요. 그녀의 수상 소감은 짧았습니다. 때가 왔군요. 그녀를 일찌감치 과학자로, 공학자로 인정했다면 어땠을까요? 더 멋진 발명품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오늘의 미확인 이야기였습니다.